오늘 말씀은 이사야 45장 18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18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여호와께서 하늘을 창조하셨다. 그분은 땅을 만드신 하나님이시다. 그러나 주께서 헛되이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땅 위에 사람이 살 수 있도록 만드셨다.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는 여호와다. 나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 아멘. 이사야는 우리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요? 하나님은 세상과 사람을 창조한 창조주이세요. 그리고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할 수 있는 구원자세요. 그리고 우리의 아픔과 고통을 모른 채 하지 않으시며 우리와 함께 아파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시는 보호자세요. 18절의 마지막 문장을 살펴보면 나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라는 말씀이 등장해요. 나 외에 다른 하나님이 없다라는 것은 하나님만이 세상을 다스리는 유일한 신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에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 우상을 숭배하는 것은 옳지 않은 일이고 헛된 일이며 쓸모없는 일이에요. 그렇다면 오늘은 창조주, 보호자, 구원자 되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떤 것인지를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시는, 또 나와 함께 하시는, 나를 만드신 창조주이시니까 모든 일이 다 알아서 잘 될 거야. 어떻게든 해결되겠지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19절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은 진리를 말하고 옳은 것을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처럼 진리를 말하고 옳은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도록 노력을 해야 돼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까 어려운 일이 알아서 잘 풀릴 거야 라고 말하면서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어떠한 문제가 찾아왔을 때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에서 이루어지기 위해 우리도 노력해야 하는 부분이 있어요. 오늘은 두 가지만 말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진리를 말하는 것이에요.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 가운데에 알려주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자, 보호자, 구원자이시라는 것을 우리의 가족과 친구들, 그리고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끝까지 전해야 해요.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한다는 것은 우리의 입술로만 예수님 믿으세요, 교회 한번 와봐 라고 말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아요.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할 수도 있어요. 나도 힘들지만 누군가를 도와주며 챙겨주고 굳은 일을 마다하지 않고 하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옳은 생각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하는 옳은 생각은 바로 사랑하는 것이에요. 세상에서는 사랑보다 돈이 중요하고 돈이 최고라고 말하면서 나만 행복하면 충분하다고 말해요. 하지만 나만 행복한 것은 옳은 생각이 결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나만 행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옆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행복한 삶이에요. 특별히 사랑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사랑은 모든 것을 용서할 수 있어요. 또 사랑은 아픈 사람들에게 힘을 줄 수 있는 능력도 있어요. 사랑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능력도 있어요. 아픈 사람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고 힘든 친구들을 도와주려는 그 따뜻한 마음을 품는 것이 옳은 생각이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사랑의 모습이에요. 오늘 말씀을 통해 특별히 옳은 생각, 사랑의 생각을 늘 하면서 이 세상 가운데에 진리를 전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길 기도할게요. 특별히 오늘 하루 우리의 말과 생각 그리고 행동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 가운데 전해지길 소망합니다.